팔십팔 년 무진생 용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운수 좋은 날은 언제인지 시작하겠습니다. 한 달 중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. 재물운이 좋은 날에는 뜻하지 않은 재물이 들어옵니다. 받을 돈이 있거나 수금할 돈이 있다면 해당 일을 활용하시면 확률이 높습니다. 또한 은행 대출이나 자금 융통 등 자금 회전도 쉽게 이루어집니다. 다음은 지출과 재물 손실이 높은 날로 지출 관리가 필요하고 조심해야 합니다. 돈을 빌려주면 돌려받지 못할 수 있으므로 금전거래에 유의해야 합니다. 신규 사업, 증권 투자 등의 투자에는 조심해야 합니다. 한 달 중 운세가 가장 좋은 날입니다. 재수가 가장 좋은 날은 각종 사건 사고를 막아주고 일이 잘 풀리는 최고의 길일입니다. 또한 본인의 능력과 재주를 최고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이사, 계약, 만남, 행사 등에도 좋은 길일입니다. 한 달 중 이성운이 좋은 날입니다. 이성운이 좋은 날에는 이성과의 인연이 잘 이루어집니다. 이성으로부터 호감을 받고 인기도 많아지는 날입니다. 지금까지 분야별로 운수 좋은 날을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